시작이에요.
빨리 해. 야, 네가 먼저 해.
준식이가 먼저 해야지.
준식아, 우리 술, 뭐 내가 먼저 해?
바이푼. 바이푼 얘기해, 바이푼.
아니 뭐요?
바이푼 얘기해, 네가.
뭘 바이프를 얘기를 해?
아, 바이푼이 뭐야?
재상이
뭘 바이프이 뭐요?
바이푼 뭐야?
아니 없습니다. 아 빨리 넘어가세요.
예.
난 바이푼이 없고 냄비는 많아. 난 진짜 냄비 많거든.
난 가파리.
요 새끼 넘어가는 거 봐.
야, 푼이, 야, 푼이래야지 무슨 냄비야, 자식아.
난 안 진짜가 이거. 아, 그러니까 난 냄비 어떻게 넘어가잖아.
그 냄비 푼이래야지.
아, 여자들, 여자들 표현을 그렇게 무식하게 했네.
이거 내 건 안
야, 나는 여기 뭐 깨진 짬피 민지고
예, 네.
난 냄비 많지.
꽃짬피 모르는데 여기가 기스프도 없고 아이나 존나게 보자. 깨진 짬피 알지?
그럼 기술이 그래.
야, 깨진 짭지 가든지 뭘 해. 예, 네, 네, 네.
얘가 얘가 제일 멋있는 놈이야.
재상이는 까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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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기 좀 해라.
까이?
얘가 제일 멋있는 놈이야.
재상이 까이 얘기.
아,
얘가 왜 멋있어?
얘 귀신도 모르게 하고 얘도 귀신도 모르게 해.
얘, 얘 귀신이네.
그럼 오리지널 귀신.
알았어.
귀신 선배.
얘네들은 여자 만나는 걸 귀신도 모르게 하고. 근데 우리는 오픈하고 있잖아.
글쎄.
난 지금도 오픈해요. 나 여자 좋아해요. 나 유재상입니다.
귀신 선배.
야, 야, 임마, 뭘 봐, 뭘 감싸고 지랄이냐, 씨발놈아.
얘는 맨날 깜짝.
야! 십세야, 그, 올려.
아, 얘는 언제 싸지.
다 알아, 다 알아.
저 새끼는 꼭 저 지랄해요, 이 개새끼.
다 알아, 그래도 다 알아.
다 알지, 누군지, 씨발
좋아하는 여자들은
다 알아, 다 알아.
새끼.
원욕 애들은 얘 다 좋아하다고. 성화역 애들은 날 좋아하고 원욕은 얘 좋아해.
재상이 너는 백녀고?
아니, 성화역 애들이 내 좋아하잖아.
아, 성화여고.
야, 횡요가 없었어, 그때는.
예, 야. 준식아 바꿔. 문막 산 거. <laughs> 야, 문막.